지금 무슨 이거 유진이랑 그 김재원이랑 나오는 드라마가 뭔지 모르겠네요. 좀 김재원이 활동할 때면 좀 옛날 드라마인 것 같은데 그 노래가 한국 노래가 들리길래 뭔가 하고 봤더니 이제 한국 드라마인데 저는 무슨 드라마인지 모르겠네요. 근데 지금 오늘 일정이 싸르라는 전통 재래시장 갔다가 빠콩 이라는데 거기도 약간 사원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해서 가는 길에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빠콩 갔다가 이제 밥 먹고 오후에 톤레샵 호수에 가서 맹그로브 숲이랑 이런 걸 보고 톤레삽에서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 석양을 볼 수 있으면 사진도 좀 찍어보고 석양 구경도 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싸르 마켓, 지금 여기 싸르 전통 재래시장에 왔습니다. 어제 같은 그 싸르가마이 시장이랑 다르게 확실히 여기는 외국인들도 좀 있고, 많지는 않지만 좀 있고, 그리고 어제 같은 싸르가마이는 진짜 그 지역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이라서 좀 더 지저분하고 뭐 하여튼 그 더 그때 당시 상황을 더 잘 보여주는 곳이었는데 여기는 조금 그래도 관광지 느낌이 나게 좀 정돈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많긴 하지만 어제처럼 막 지저분한 옷을 입거나 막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 깔끔하게 정돈이 잘 돼 있어요. 저쪽 과일 장가도 있고 물이나 스낵 간식 파는 곳도 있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여기가 원래는 관광지로 그 코스로 정해져 있는 곳이지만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는 어제 갔던 싸르가마이 시장이 더 시장다운 분위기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도 뭐 구조는 비슷하네요. 구조는 안에 이렇게 안에 내시장이 있고 바깥에 외시장이 있고 그런데 뭐 그렇긴 한데 어제보다는 조금 깔끔하였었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여기 캄보디아 오기 전에 툭툭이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 어떻게 툭툭이를 타고 다니지 이 생각을 했었는데, 툭툭이를 어떻게 구할까 <laughs> 걱정하는 거는 정말 바보짓입니다. 이게 너무 관광지나 호텔 앞에 가면 너무 많아서 계속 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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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you need 툭툭 계속 이러기 때문에 툭툭이를 구하는 거는 뭐 걱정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튼 싸르 전통시장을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을 거 있으면 먹어보기도 하고요. 안녕. 툭툭이 타고 다니면서 보는 풍경을 다 찍고 싶은데 제가 그냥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어서 그렇게 되질 않네요. 다음에 여행을 할 때는 캠코더를 하나 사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제 빠콩으로 갈 것 같네요. 이렇게 오토바이를 파는 곳이 진짜 많습니다. 아까 간 시장에도 그렇지만 진짜 곳곳에 오토바이 매장이고 오토바이도 엄청 많이 팔고. 아까 그 싸르 마켓에서 한 15, 20km 정도 온 것 같아요. 꽤 멀리 왔거든요. 와서 여기가 이제 바콩, 여기 사람들은 바콩, 바콩, 바콩 사원입니다. 역시 그 바이온 사원을 지었던 그 성군이라 불리는 자이아마란 7세가 지었다고 하고요. 보면 저기 탑 주위로 우주를 표현해 놓은 그런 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티켓을 또 여기 와서 새로 사야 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앙코르와트 들어갔던 그 티켓이 여기까지 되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제가 3일짜리를 샀으니까 3일짜리 샀으니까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예, 3일을 다 써먹고 하네. 저는 이틀밖에 못 써먹는 줄 알았는데, 네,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옆에 프레코 사원이라는 것도 있는데 뭐 거기도 가능하다고 하고, 보시면 자, 다 네, 바콩 사원입니다. 네, 여기가 바콩 사원 위 꼭대기입니다. 보시면 날씨가 정말 정말 좋고 대신 덥고, 그렇게 많던 구름이 오늘은 별로 없네요. 근데 이러다가 또 갑자기 구름이 껴서 또 갑자기 비가 올지도 모릅니다.
모터보트라서 빠릅니다, 빨라. 아, 지금 조금 더 큰 배로 갈아탔습니다. 나무가 있고 지금 여기 조금 어려 보이는 꼬맹이가 드라이버 운전수고 여기 앞에 <laughs> 그래서 지금 배를 타고 이제 이게 약간 더 크고 그래서 사진 찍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물이 맑아요 좀. 수상가옥. Hey. What's your name? 진? 진? My name 진미. 진미. <laughs> 진. 이름 진. <laughs> 진. Very beautiful. Good. 드라이버. <laughs> 이름이 진이랍니다. 진. <laughs> Say hello. <laughs> 아, 배를 갈아탔습니다, 지금. <laughs> 배를 갈아탔는데, 여기가 이제 맹그로브 숲 들어가는 길, 여기가 맹그로브 숲 같은데, 지금 보면, 여기 지금 노를 저어주시는 분 여자분입니다. 여자분인데, 능숙하게 굉장히 배를 잘 몰고 가고 있고, 여기 되게 신기한 게 진짜 모든 나무들이 물 속에 다 잠겨 있습니다. 이게. 크게 봐야 됩니다. 지금 이런 곳을 지금 배를 타고 노를 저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진짜 진짜 좋습니다, 여기.
이게 우기가 되면 몇 달, 막 5달 넘게 이렇게 물에 잠겨 있는다고 하는데 이 나무들이 죽질 않는다 그러네요. 신기합니다. 이게 지금 fish, fish, 예, 물고기 잡는 그물이고, 오, fish, fish, fish. Yeah. Is there fish many? Fish, fish, many?
The water. Yeah, the fish. Yes.
Turtle, turtle, turtle. 악어는 없답니다.
3 meter.
3 meter, 3 meter, 3 meter.
Yes.
<laughs>
Yeah, the very season.
Fish, 5 meter.
5 meter. Yes.
I cannot swim. <laughs> I must be die. 와, 이거 진짜 신비롭습니다. 여기도 촬영을 좀 길게 이렇게 그냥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 사진을 찍으면서 촬영은 그냥 이렇게 켜놓겠습니다.
May you have?
예, 예, thank you. អរគុណ.
Where you from?
Korea, you know? Do you know Korea?
Yes.
예. Cambodia, very beautiful.
Yeah. How long stay here, Cambodia?
3 day, but I have to go today. Today, 1 a.m. So I don't wanna go. <laughs>
One person?
One person?
Yeah. The boyfriend?
Yes, one person. I'm alone. 여기 분들이 대부분 다 간단하게 영어를 할 수 있어서 뭐 간단하게 소통도 되고 또 뭐 대화도 하고 좋습니다. <laughs> Say hello.
Yeah.
សុខសប្បាយ.
Bye.
<laughs> Good, beautiful. 우리 배 끌으시는 캐리 씨가 이거 물고기 잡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새우.
Yes. No problem. No problem.
<laughs> 보이나? 얘가 지금 새우를 한 마리 그물에서 꺼내서 저한테 던져줬습니다. 선물. Present. Your present. He touch me. <laughs> 지금 네.
No.
No.
One one.
One more. <laughs> 지금 이게 남편이 걸어놓은 그물인데 지금 이제 저를 태워가면서 그물을 들어서 저렇게 물고기가 있는지 한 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물고기 없. <laughs> 아직까지 물고기 없어요.
<laughs>
새우만 두 마리 잡았어요. You don't eat this?
Yeah, the cooking the eat.
예.
No.
No.
지금 잡은 새우를 부레옥장 같은 그거에 지금 끼워서 지금 강에다 놓으니까 저기 지금 지금 그 새우가 저기 꽂힌 채로 지금 헤엄을 치니까 이제 얘가 가라앉질 못하고 저렇게 떠다니고 있거든요. Show, this is show, your show. 아, 지금 계속 떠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게 또 이런 쇼가 있네요. 아마 이게 제 생각에는 이걸 보여주고 다시 또 돈을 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Really good. <laughs> 아, 그래서 제가 한 마리 놔줬더니 놔주지 말라고.
Oh,
Run? Run? 아, no, no, I can see, I can see.
no.
예.
Yes.
예. 보이네요. 저기 지금 새우가 밑에서 헤엄 치고 있는 게. 여기 악어 있습니다. 악어. 지금 작은 악어인데 큰 악어는 없다 그러는데 악어가 있긴.
ក៏ចិត្តផ្ទះអង្គណាដូចផ្ទះខ្ញុំដែរតែផ្ទះ
아, 여기 지금 배 앞에 앉아도 된다 그래가지고 앉아. Wow! Wow! 와, 여기 진짜 대박. 와! 와, 대박. 와, 이 대박입니다, 진짜 여기. 와! 오, 엄청 크다, 지금 참. 오. 저쪽에 구름이 예술입니다. Wow. Really, really good. 아, 여기가 마카이라고 그 석양을 보기 좋은 곳이라고 해서 왔는데, 산을 한 20분, 30분, 산길을 따라서 20분, 30분 왔는데 그 위에 이런 사원이 있습니다. 산 꼭대기에. 아무래도 여기 위에서 보면 경치가 더 좋겠죠. 그 경치도 좋고 아마 석양을 볼 수 있겠죠. 근데 근데 여기 문제가 지금 줄이 이렇게 깁니다. 그 이유가 이제 위에 올라가는 인원수를 제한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서 몇 명 나오면 또 들여보내고 나오면 들여보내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나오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지금 5시인데 아마 이렇게 서서 기다리다 보면 석양이 지든지 아니면 딱 맞게 위에 가서 석양 볼 수 있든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지금 한 좋게 한 100명 넘게, 100명 훨씬 넘겠죠. 예, 여기 올라왔는데 사람들이 단체로 앉아서 그냥 저쪽 하늘만 보고 있습니다. 아마 내려갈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마 이런 식이어서 올라오는데 오래 걸렸겠죠. 근데 갑자기 단체 손님이 왕창 왕창 내려오는 바람에 한꺼번에 좀 많이 올라와서 저까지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경치가 진짜 멋있긴 멋있습니다. 저쪽에 구름도 멀리 보이고 사람들이 다 이쪽에 앉아서 지금 내려갈 생각이 없어. 망했습니다. 저쪽 구름이 진짜 멋있거든요 지금. 아쉽습니다. 시엠립 공항 왔는데 소다 my friend, my brother 소다 good driver 헤어져야 됩니다. Say 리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nd bye bye 리아이.
Bye bye.
리아이.
리하이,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소다.
Yeah.
Okay, okay. Thank you, 소다. 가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실컷 놀고 이제 공항 올 때까지만 해도 잘 놀았으니까 이제 가면 되겠다 싶었는데 막상 마지막으로 식사도 하고 이제 비행기 기다리려고 하니까 되게 아쉽습니다. 이게 제가 해외여행이 처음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캄보디아, 원래도 캄보디아 많이 와보고 싶었기도 했고, 처음으로 해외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벌써 이렇게 가려고 하니까 벌써부터 다시 그리워지네요. 그냥 안 가고 여기서 관광지나 이런 거 말고 그냥 여기 사람들하고 <laughs> 술이나 한잔하고 놀았으면 좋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사람들하고 술 한잔 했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기억나는 거는 그 첫날 가이드 나르, 그리고 이틀 동안 툭툭 운전했던 소다, 나는 계속 시렌이라고 <clears throat> 불렀지만, 그리고 그 배 운전했던 진, 그 어린애 15살짜리 진, 그리고 그 맹그로브 숲에서 그 뭡니까, 뗏목 탔던 그 여자 그 노졌던 사람, 네, 캐리, 이런 사람들이 주로 기억이 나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이 다 나중에 누가 여행을 간다고 하면 꼭 캄보디아를 추천해주고 싶고, 제가 기회가 되면 이제 다시 출근하기 전에 뭐 인도나 이런 나라들을 더 가고 싶은데, 뭐 가까운 일본도 갈 수 있고 가고 싶은데 뭐 또 가면 좋겠죠.
매력 있는 사람이.
하지만 캄보디아만큼 좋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역시 여행은 뭐 장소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좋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공항을 둘러보고 있는데 벌써부터 그리워지고 가기 싫어지고 그러네요. 어디 짱 박혀서 시간을 좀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